사무엘하 12장 15절 하반절부터 25절까지 주신 말씀을 한 절씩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습니다. 그 집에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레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뢰 수 있으리야. 왕이 상심하시리로다 함이라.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못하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함께 읽습니다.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아멘. 오늘은 다윗에게 신앙의 길을 묻다 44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읽은 사무엘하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께 승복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범죄한 다윗을 질책하셨습니다. 다행히 다윗은 나단의 설교를 듣고 자신의 죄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즉시로 여호와께 죄를 범했음을 인정하고 회개했습니다.
그런 다윗을 하나님은 용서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지은 죄를 용서해 주셨지만 그 죄의 결과까지 사면해 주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돌아간 후에 얼마 되지 않아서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심하게 앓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그 아이를 하나님께서 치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치심에 그 아이가 심하게 앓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아이가 심하게 앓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 듣자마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방에 들어가 금식하며 땅바닥에 엎드려서 밤을 새워가며 울며 간구를 했습니다. 그가 땅바닥에 납작 엎드렸다는 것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으로서는 취할 수 없는 태도였습니다. 왕은 땅바닥에 엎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는 왕좌에서 내려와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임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은 그가 얼마나 간절하고 절실하게 하나님께 매달렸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처럼 절박하게 기도하는 다윗의 심정이 저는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아비로서 갓 태어난 자식이 피어보지도 못하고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어떻게 절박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모든 아버지, 어머니는 그 자녀의 고통을 보면서 절박합니다. 그리고 그 절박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죠. 더구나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벌이 아이에게 내려졌다는 그 죄책감 때문에라도 다윗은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다윗은 기도했고 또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며 간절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아이는 태어난 지 7일 만에 죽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남자 아이가 태어나면 8일째 되는 날에 할례 의식을 치렀습니다. 이 의식을 치르면서 그 아이가 정식적으로 공동체의 일원이 됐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공동체의 일원이 되기 전에 7일째 죽은 것이죠. 생명을 걸고 금식까지 하면서 절박함으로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셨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아이는 결국 죽었습니다. 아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 다윗은 의외로 의연하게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의복을 갈아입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음식을 먹었습니다. 이런 다윗의 행동을 지켜보던 사람들은 의아해했지만 아이의 죽음에 대한 그의 마음의 생각과 마음속의 결단은 단호했습니다. 본문 22절 23절인데요. 여러분 함께 읽습니다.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 주실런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다윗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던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나마 아이가 살아있을 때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를 구하려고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하지만 아이가 죽고 난 다음에 다윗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의 생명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며 자신은 아무것도 바꿀 수 없는 죄인이요 무력한 인간이라는 것을 철저하게 깨달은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간절하고 절박하게 기도하는 이 다윗의 모습 속에는 기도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마음가짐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도자의 마음가짐은 간절함입니다. 간절함. 오늘 본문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다윗은 왕좌에서 내려와 생명을 걸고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비록 자신의 죄로부터 파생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출발한 기도지만 그는 분명히 간절했습니다. 금식을 했다는 것은 그가 이 기도에 생명을 걸었다는 뜻입니다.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다는 것은 그가 얼마나 간절하고 절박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사실 기도하는 사람은 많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합니다. 단언코 우리 중에 단 한 번도 기도해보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만큼 절박한 기도 제목이 없기 때문에 절박하게 기도하지 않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들어주셔도 그만, 안 들어주셔도 그만이라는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는 결코 응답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지 않으세요. 시편 119편 58절은 말씀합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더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하나님은 우리가 전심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물론 다윗처럼 개인적으로든 혹은 가정적으로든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간절하고 절실하게 기도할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이 절박하게 기도하고 있다는 것은요, 단순히 자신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 이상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한때 영적으로 타락하고 둔감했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다는 것은요, 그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회복되고 있다는 증표입니다. 간절하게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땡깡을 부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기도의 제목이든지 주님과의 깊은 교제 안에서 항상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두 번째 기도자의 마음가짐은 기대입니다. 기대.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22절을 보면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다윗은 혹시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다윗은 이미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이 아이가 죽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혹시라도 그가 간절하고 절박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 아이를 다시 살려주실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한 줄기 기대를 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아무런 응답을 기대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처음부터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는요, 엄밀하게 말하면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마음속에 이미 부정이 가득하고 하나님이 이걸 하실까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실 수 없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실지 아니하실지에 대한 문제를 먼저 계산해 두고 기도하는 것은 올바른 기도자의 마음가짐이 아닙니다. 예컨대 일평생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부모님이 있다고 합시다. 그 부모님이 마지막 숨을 거두시는 시간이 되었어요. 그런데 나는 예수 믿었는데, 천국 소망을 가졌는데 그 부모님을 바라보면서 끝났어, 이미. 엄마는 지옥이야. 아빠는 지옥이야. 이렇게 하면서 단 한 번도 기도하지 않는 자녀가 있을까요? 내가 천국 소망을 가지고 영원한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있다면 우리 엄마, 우리 아빠 돌아가실 때, 예수 믿지 않고 돌아가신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우리 자녀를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끝났어. 기도할 필요 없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요, 그 사람은 복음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복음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혹시 합니까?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듣고 무의식 중에라도 아멘 아멘 하실지 누가 알겠습니까? 우리가 드리는 간절한 기도를 듣고 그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마지막 숨을 거두실지 혹시 누가 알겠습니까? 기도는 우리가 하는 것이지만 역사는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43장 19절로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신다는 것은요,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일을 하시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시는 것처럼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일을 가리켜서 성경은 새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은 이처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모든 일을 기적처럼 이루실 하나님을 상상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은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라는 것은요, 될까 안 될까 하는 염려와 걱정이 우리의 기도를 막아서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저 모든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상상하고 기대하면서 감사함으로 기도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기도자의 마음은 항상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큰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고대하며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하나님에 대한 기대로 가득 찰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기도자의 마음가짐은 승복입니다. 승복. 이 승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든 그대로 받아들이고 따르는 것입니다. 본문 20절을 보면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다윗은 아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금식을 멈추고 의복을 갈아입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음식을 먹으면서 일상으로 곧바로 돌아갔습니다. 다윗은 혹시라도 하나님이 자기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이를 살려달라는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실지도 모른다는 기대를 가지고 기도했지만, 그러나 지금 그는 그 간절하고 절박한 기도가 자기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안 겁니다. 이 기도로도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수는 없었습니다. 생명을 건 간절함으로 금식까지 하며 하나님의 자비를 구했지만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기도할 때 어떤 마음으로 기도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다윗은 바로 이 순간, 아이가 죽는 그 순간 그 일을 이루신 하나님의 주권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승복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기도할 때 하나님이 자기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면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한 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대부분 실망하고 좌절할 것입니다. 심지어는 자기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은 하나님께 불편한 마음을 갖기도 합니다. 심지어는요, 교회를 떠나기도 해요. 하지만 이런 태도는 하나님을 잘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 기도를 들어주는 자판기 같은 분으로 전락시키는 겁니다. 마치 내 말에 복종하는 종처럼 내 기도를 반드시 들어 응답해 주셔야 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우상숭배자들과 전혀 다르지 않은 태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한 대로 반드시 응답하셔야 할 의무를 가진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신실한 성도의 기도라고 해서 반드시 원하는 대로 기도의 결과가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진실하고 간절한 기도라고 해서 반드시 그대로 응답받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는 이런 예가 아주 많습니다. 하나님은 갑작스럽게 자신과 온 가족을 덮친 고통을 거둬달라고 기도하는 욥의 기도를 듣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욥이 사단에게 무차별 공격을 받도록 허용하셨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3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십자가의 고통을 직감하신 주님은 아버지 하나님께 그 길을 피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핏방울이 땀방울이 될 정도로 하나님 앞에 매어 달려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아들이신 예수님의 기도대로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자기에게 있는 육체의 고통, 즉 사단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세 번 간구했다고 하는 거예요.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한 거예요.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 바울의 원하는 대로 응답해 주시지 않으셨어요. 우리는 이런 과정을 보면서 욥이나 예수님이나 바울의 기도가 응답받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바라는 대로 응답해 주시지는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기도 중에 나타나 말씀하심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욥기 38장 1절을 보면 하나님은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며 그의 무지를 깨우쳐 주셨어요. 주님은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기도하는 바울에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내 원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따라야 한다는 것을 확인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성숙한 기도자들은 기도 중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자기의 생각을 겸허하게 내려놓습니다. 이것이 영적인 승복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은 패배가 아닙니다. 결코 기도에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기도의 승리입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그 뜻을 내 생각보다 앞세우며 하나님께 승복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승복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그만큼 더 가깝게 다가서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야말로 생명을 건 기도로 아이의 병을 고쳐달라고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아이가 죽자 금식을 끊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었어요. 그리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이 경배라고 하는 말은 예배 또는 엎드림이라는 뜻이에요. 처음에 다윗은 절박한 심정으로 아이를 살려달라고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선명한 뜻을 알게 된 후에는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뜻과 섭리 앞에 엎드렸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바라는 것을 하나님의 뜻 앞에 굴복시킨 것입니다. 욥도 예수님도 사도 바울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뜻과 말씀 앞에 자신을 굽혀서 납작 납작 엎드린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승복하는 진정한 기도자의 마음가짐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이런 승복의 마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병들어 죽게 된 아이를 위해서 혼신을 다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정말 간절히 그리고 절박한 심정으로 기도했습니다. 주위에 함께 있던 사람들이 말려야 할 만큼 다윗은 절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혹시 하나님이 이토록 진심으로 기도하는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 뜻을 돌이켜 아이를 살려주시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바라는 대로 아이를 살려주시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전혀 다른 결과로 그에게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입니다. 사무엘하 12장 24절입니다. 오늘 본문 24절 함께 읽습니다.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이 한 구절에는요, 잘 보이지 않지만 아주 큰 변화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15절에서는 밧세바를 우리아의 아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를 보면 다윗의 아내라고 부릅니다. 이름이 바뀐 겁니다. 신분이. 상황이 바뀐 거죠. 이것은 하나님이 다윗을 용서하시고 밧세바를 정식적으로 다윗의 아내로 인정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회복된 다윗에게 솔로몬이라고 하는 새로운 아들을 주셨습니다. 솔로몬은 그 뜻이 평화라는 말에서 기원한 이름입니다. 여러분, 샬롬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 단어가 이 솔로몬이라고 하는 이름의 근원입니다. 솔로몬의 출생은 하나님과 다윗 사이에 진정한 평화가 자리 잡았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성경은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라는 뜻의 여디디야라는 이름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여디디야는 솔로몬을 부르는 별칭이지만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이름입니다. 비록 자신의 죄 때문에 혹독한 시간을 지나야 했지만 이런 모든 과정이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일어난 회복과 사랑의 역사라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승복하는 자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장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응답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모르는 새로운 방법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방법이 아니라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다른 방법으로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에 승복할 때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넉넉히 채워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윗과 같은 마음가짐으로 기도하는 간절한 기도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기대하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승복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 살게 하시는 그 제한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평생에 우리의 삶을 떠나지 않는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